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블랙핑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핑크가 신곡 Lovesick Girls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공개하며 첫 정규 앨범 발매에 한 발짝 다가갔습니다. 지난 삼십 일 소속사 측에서는 공식 블로그에 공개된 십오 초 분량의 Lovesick Girls 뮤직비디오 티저에서 블랙핑크 네 멤버는 방황하는 청춘의 모습을 감성적으로 표현했습니다. 티저 영상은 눈물이 맺힌 채로 어딘가를 향해 전력 질주를 하는 지수의 모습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어 슬픈 표정으로 홀로 차에 앉아있는 제니, 검정 잉크로 채워진 욕조에 몸을 담근 로제, 지친 표정으로 누군가에게 기댄 리사가 차례대로 등장했습니다. 영상과 함께 공개된 Lovesick Girls의 곡 일부는 컨트리풍의 기타 연주와 몽환적인 사운드가 두드러지기도 했습니다. We are the Lovesick Girls라고 외치는 멤버들의 파워풀한 보컬도 함께 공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블랙핑크는 Lovesick Girls를 타이틀곡으로 하는 정규 일 집 The Album을 오는 이 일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제니는 현지 시간 이십구 일 공개된 미국 레코딩 아카데미와 인터뷰에서 새 앨범에 대해서 서프라이즈로 가득하다며 이제까지 쌓아온 모든 블랙핑크의 색깔을 하나의 앨범에 담으려고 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로제는 데뷔 이후 사 년간 서로 다른 장르들을 탐색하면서 우리만의 뚜렷한 색깔을 찾아갈 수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개인적인 곡들도 있고 우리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곡들, 즐거운 곡들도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지수는 스타로서 받는 기대에 대한 질문에 아티스트이자 개인으로서 우리에게 많은 기대를 해주신다는 것에 감사하고 기대에 따라오는 부담을 짊어질 준비가 돼 있다며 도전에 자신있고 대담하게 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리사는 연습생 때와 견줘 얼마나 성장했느냐는 질문에 우리가 밟아가는 이 모든 단계를 그냥 즐긴다며 카메라 밖에서 우리는 여전히 네 명의 소녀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블랙핑크 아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블랙핑크가 첫 정규 앨범 발매를 앞두고 역대급 파급력을 지닌 트랙 리스트까지 공개를 했는데요. 블랙핑크 지수와 제니가 처음으로 타이틀곡 작사 작곡에 참여했고 미국 빌보드 핫 백 차트 왕좌에 오른 카디비가 수록곡 피처링 아티스트로 참여했습니다. 월드 클래스 그룹으로 도약한 블랙핑크의 음악적 성장과 아티스트로서 진정성을 기대하게 하는 지점인데요. 블랙핑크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곡을 함께한 소속사 최강 프로듀서 테디를 필두로 다수의 메가 히트곡을 만든 이십사, 알티 등이 이들과 어떠한 조화를 이루어 얼마만큼의 특별한 시너지를 발휘했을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수록곡 중 사 번 트랙 Bet You Wanna는 세계적인 여성 래퍼 카디비와 블랙핑크의 콜라보레이션이 예고가 되었는데요. 카디비는 이천십팔 년 정규 일 집 Invasion of Privacy로 제육십일 회 그래미 어워즈에서 최우수 랩 앨범 부문 사상 최초의 여성 수상자가 된 아티스트입니다.
최정상급 아티스트 카디비와 주류 팝 시장에서 K-팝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블랙핑크의 만남은 그 자체로 파급력이 상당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가운데 블랙핑크와 셀레나 고메즈의 선공개 싱글 아이스크림을 탄생시킨 세계적인 프로듀서 군단 토미 브라운과 미스터 프랭크가 블랙핑크를 위해 다시 한번 의기투합했습니다. 그 밖에 앨범 수록곡 Pretty Savage, Crazy Over You, Love to Hate Me, You Know Never Know, How You Like That, 아이스크림의 크레딧에서 메인 프로듀서 테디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블랙핑크의 데뷔 사 년 만이자 소속사와 세계 최대 음악 레이블 유니버셜 뮤직 그룹이 오랜 기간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정규 앨범이기에 완성도 높은 힙합, 팝, 댄스, 알앤비 등 다채로운 장르의 결정체만을 고르고 골라 집대성했다는 후문입니다. 와, 이거 진짜 기대 너무 많이 되네요. 화제가 되었던 블랙핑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여러분들 이번 추석 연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는 일 다 잘 풀리시기를 기원합니다. 아참, 외출 시에는 마스크 필수라는 것 잊지 마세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